어?
밀수한 금괴 강탈하려고 두 사람이 짜고 우리 아버지를 죽였어.
거짓말이지?
강모야.
거짓말이면 나 형 다시는 안 봐!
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. 그 두 놈들 손에 우리 아버지가 피눈물 흘리면서 죽는 거. 내가 죽지 못하고 이 쫓기는 옆에서 살아온 이유, 그것 때문에 내 두 손으로 그 두 놈들 파멸시키려고. 미안하다. 너한테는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미안하다.
그 여자 잊어라. 그 여자 잊고 다 버리고 그럼 나가 있어. 내가 기회를 봐서 미국으로 보내줄게. 미국에서 시민권 따고 네가 원하는 대로 성공하면 돼. 그러면 되는 거야.
야! 야! 아!
네. 여보세요?
나야, 시덕아.
강모?
너 괜찮은 거지? 잘 있는 거지?
나 내일 새벽에 홍콩으로 떠나.
홍콩?
이강무가 밀항이라도 한다는 겁니까?
100% 정확한 정보입니다.
이봐 김형사! 예, 반장님. 내일 새벽 홍콩행 배편이 어디서 출발하는지 알아봐. 빨리.
네, 알겠습니다.
자? 치사하게 벌써 자는 거야?
강모야, 고마워. 너 아니었으면 나 아마도 평생 사랑이 뭔지도 몰랐을 거야. 나 같은 애 사랑해줘서 고마워, 강모야.
너의 모습 눈물로 가득한데 시리게 아파도 가슴 누르고 살아갈게요. 나를 믿어요. 약속할게요.
알아.
이 말은 꼭 하고 싶은데 말하고 싶은데
정연이 너 아무 잘못 없어. 내가 널 사랑한 게 그때부터 다 잘못된 거야.
사랑해요.
다신 널 찾지 않을 거다. 행복하게 잘 살아, 정연아.
해줄 수 없는 날 용서해.
여기 혹시 등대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?
그만 가자. 출발.
경찰이 냄새를 맡은 것 같은데?
차 돌려.
네?
새길로 빠져나와서 강모한테 가.
형님, 짝새뒀어요.
어스타! 어스타 강모야! 얼른 타, 강모! 강모야!
선배님! 선배님!
강모야! 강모야!
어서 가, 형!
아직 안 늦었어. 할 수 있어.
여기서 같이 나가면 형까지 잡혀!
너 누구 나만 살려고? 안 돼.
형!
내 말 들어, 임마!
형이나 체포해.
뭐?
어서! 정신 차려, 형! 여기서 잡히면 우리 둘 다 끝장이야!
강모야!
제발, 형!
이강모 현재 포위 중.
강모야! 잠깐만요! 잠깐만! 강모야! 강모야! 나와요! 비켜봐요! 강모야! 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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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모야! 강모야! 안 돼! 안 돼! 강모야! 나! 강모야! 비켜! 강모야! 비켜! 강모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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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강모야! 아저씨! 아저씨 잠깐만요. 강모야! 아, 강모야! 잠깐만요. 아, 강모야! 강모야! 나 좀 봐봐! 강모야! 강모야!
황태섭과 조필연, 그 두 사람이 아버지를 죽였어. 금괴 광탈하려고 두 사람이 짜고 우리 아버지를 죽였다고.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. 그 두 놈들 손에 우리 아버지가 피눈물 흘리면서 죽는 거.
이번 보궐선거 전에 장부에 관해서 반드시 자백을 받아내야만 합니다.
민홍기 국장하고 강모 아무 관계 없습니다.
무슨 증거로 그렇게 단정짓는 겁니까? 혹시 그 장부,
제가 불태워버렸습니다.
이것 보시오, 황 회장.
이제 세상 어디에도 홍기표 장부는 없습니다.
그 장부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단 말이오. 그것만 있으면 이번 선거에서.
선거 지원은 제가 충분히 해드리겠습니다. 어차피 국장님이 원하시는 건 선거 자금 아닙니까? 강목에 건드리지 마십시오. 내겐 자식과도 같은 놈입니다.
미주는?
아직 네 소식 몰라. 요즘 가수 되겠다고 정신없어.
형이 그 녀석 잘 보살펴줘.
난 네가 제일 걱정이다. 너 어떻게든 조기 출소하도록 노력해볼게.
내 걱정하지 마, 형. 오히려 복잡한 것들이 많이 정리됐어. 내가 뭘 해야 될지 목표가 분명해졌으니까.
복수는 나 혼자면 돼. 너까지 나설 것 없어.
형은 아직 몰라. 엄마가 어떻게 돌아가셨는지, 나하고 미주하고 어떤 고생을 했는지, 내가 막내를 어떻게 입양 보냈는지 형은 다 몰라.
강모야,
우리 가족을 누가 박살냈는데, 날 이렇게 살인자로 만든 게 누군데, 형. 나보고 바보처럼 모른 척 보고만 있으라고?
난 네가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았으면 좋겠어.
난 그렇게 못 살아. 내 방식대로 복수할 거야.
네 방식이 뭔데?
만보건설을 무너뜨리는 거. 아주 비참하고 처절하게 부숴버리는 거.